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우리가 그 나이가 몇 살이냐, 또 뭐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냐 참 중요하기도 하고요. 주민등록상 또 생일로 치, 어, 이렇게 생일밥을 먹는 사람, 또 음력으로 먹는 사람, 양력으로 먹는 사람, 수가 너무너무 안 풀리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. 또 어느 순간에 이렇게 쭉 풀려서 승승장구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음력으로 다 십일월 달, 음, 십이월 달 좀 안 풀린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, 또 그 띠가 또 범띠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범띠에도 나이가 있겠죠. <clears throat> 마흔여덟 살, 내년 나이로 마흔여덟 살, 지금 마흔일곱 살이죠. 갑인생 범띠. 그 다음에 지금 쉰아홉 살 임인생 범띠, 내년 나이로 육십이죠. 또, 어, 내년, 어, 나이가 또 그 칠십두 살 되는 경인생 범띠. 이분들은 올 내년이 좀 안 좋습니다. 건강상으로도 안 좋고요. 또 그 여러 번 칼을 댈 수 있는 운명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이 띠들이 또 보면은 굉장히 강한 체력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, 강한 또 자존심이 또 많이 내재되어 있는 분들이 많고, 이 세 띠들, 이 세 분들이 보면은, 이 나이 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그 승승장구하고 또 자력으로 사시는 분들이 많고, 개인적으로 보면은 또 그 자수성가 하셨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올해 내년에 관재가 들고요. 또 구설이 따르고요. 또 애기, 어, 수가 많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
여러 번 그 칼을 댈 팔재라는 건 그 칼을 대면서 병원에 갇혀서 또 나사서 명을 이어가고 또 작은 거를 빨리 초반에 잡으면 명을 또 이어가는 거고요. 또 칼 댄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지 않습니다. 큰 것을 작게 마고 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호명에 드린 어, 사십 대, 오십 대, 그 다음에 칠십일 살 경인생 범띠 여러분들, 올 내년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되고요. 많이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고 살얼음 걸을 수 있고요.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. 내년 초반기에는 조금 운이 열려서 좋을 수가 있지만 일적으로는 어 조금 풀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구설 또 상간녀 소송이 또 여성분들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조심조심 또 조심, 아는 길도 물어서 가야 되고 아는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가야 되는 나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 내년이 살얼음 걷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력 십일월부터 그렇다는 거지 지금 제가 내년까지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어, 삼재도 아니지만 이 범띠가 내년에 뜨끈뜨끈한 해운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바르게 살지 못하시는 분들 매사에 조심하시고 투명하게 사시고 또 엊그저께도 어떤 부 여성분이 찾아오셨는데 사십 대 이 범띠였습니다. 그분도 마찬가지로 상간녀 소송을 당하신 분이었고요. 법적으로 요즘에는요, 법적으로 해버려요. 그 시끄럽게 싸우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상간녀 소송을 당해서 크게 손해를 어, 비친 이런 그분이었는데요. 어찌됐든 제가 볼 적에 그 사십 대 그 갑인생 범띠 여러분들 아, 조심하시고요. 그 사람이 살면서 알고 이렇게 대처하는 것과 모르고 너 이렇게 어, 당하는 건 틀립니다. 그래서 미리 알고 계시면 조심해서 큰 것을 작게 막을 수 있고요. 또 작은 것도 쉽게 어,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임인생 여러분들 올해 칼될 수가 있고 또 교통사고 수가 내년에 또 있기 때문에 내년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고요. 또 칠십 대 경인생 범띠 여러분들 올해 잘 넘어간다고 그래도 내년에 또 몸수전이 그 지병이 악화가 돼서 좀 병원에 더 오래 신세 질 수 있다는 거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. 더 자세한 거는 어 전화로 예약하시고 상담 받으시고 또 찾아오셔서 어 상담 받으시는 것도 예약하셔야 볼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. 액살 풀어내시고 어 내년 일 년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상담 받으시고요. 범띠 사십 대, 오십 대, 갑인생, 임인생, 그 다음에 칠십 대 경인생 내년이 편안하지 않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